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사사건건입니다. 김민하 평론가와 주요 뉴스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주제 뭡니까?
직무대행 이준석 나흘째 침묵입니다.
자, 국민의힘 오늘 상황 정리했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최고위 초선 의원 모임, 중진 의원 간담회, 의원총회 이렇게 연이어 열리는 그런 일정인데요. 이준석 대표의 중징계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당 수습책을 논의하는 게 지금 핵심입니다.
네, 세 시부터 시작되는 의원총회가 아직 진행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오전에 잇따라 진행되는 회의에서는 전반적으로 윤리위 결론을 좀 수용하는 이런 기류였어요.
그렇습니다. 윤리위의 징계 결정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도 좀 수용해야 된다. 그리고 어, 이 그런 메시지들이 나왔고 권성동 원내대표도 그렇게 강조를 했고요. 그다음에 지금 쟁점이 당 대표가 중징계를 받게 된 상황에서 대표직이 궐위 상태인 것이냐 아니면 사고 상태인 것이냐, 이게 쟁점인데, 왜냐하면 궐위 상태라고 하면은 당 대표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진 것이기 때문에 예, 임시당 전당대회를 열어서 당 지도부를 새로 뽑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고 상태라고 하면은 당 대표직을 가진 사람은 있지만 직무를 잠시 수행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육 개월 후에 이준석 대표가 복귀를 하면 되는 것이고, 그 사이의 기간 동안 누군가가 직무 대행을 하면 되는 것인데 당원, 당규에는 그게 권성동 원내대표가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길 중에 하나가 사고냐 궐위냐를 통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게 쟁점인데, 일단 권성동 원내대표는 예, 그동안에 이제 상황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 사무처가 검토를 해본 결과 지금 상황은 어, 당대표의 사고 상태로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당대표가 궐위된 상황이 아니면 임시전당대회를 열 수가 없다. 그러니까 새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 국면으로는 갈 수가 없다라는 해석을 지금 내놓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것을 의원들이 다 수용을 하느냐, 이렇게 상황을 정리하느냐가 오늘 큰 쟁점인데, 일단 중진 의원 모임까지는 권성동 원내대표의 그러한 설명을 받아들이는 분위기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초선, 재선, 삼선 이상의 중진급 이렇게 연달아 회의가 열렸는데 일단 의원들의 전반적인 기류는 받아들이는 형태였어요. 자, 이준석 대표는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죠, 오늘도?
그렇습니다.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뭐 평소에는 워낙 활발하게 뭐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는 걸 통해서 자신의 어떤 목소리를 내왔는데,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정치적으로 민감한 상황인데다가 이준석 대표도 나름대로의 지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를 굉장히 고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전의 인터뷰에서는 뭐 예를 들면은 윤리의 재심 청구를 하는 방안, 그리고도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은 가처분 신청을 포함해서 법적 대응을 하는 방안 등등을 여러 가지로 거론을 했는데, 어, 각각의 경우가 또 이준석 대표가 과연 원하는 결론이 나올 것이냐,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지금 고심을 하면서 당내의 논의를 지켜보고 있는 상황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자, 국민의힘 내부 흐름은 잠시 후 여의도 사사건건에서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뭡니까?
재확산 우려, 자문위 첫 회의입니다.
네, 자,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줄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일만 이천육백구십삼 명이었는데요. 이 재확산 기조가 뚜렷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 비교하면 같은 날과 비교하면 두 배.
그렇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전주 대비 두 배씩 계속 늘어나는 추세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칠월 사일과 비교를 하면은 어, 약 두 배 정도의 숫자가 늘어난 그런 상황인 것이고, 이런 걸 이, 언론에서 이른바 doubling 현상이다 이렇게 불러왔는데 그러한 현상이 지금 거의 명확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우려가 커지고 있는 그런 겁니다.
네. 네. 자, 오늘 저녁에 감염병 자문위라는 기구 회의가 열린다는데 어떤 내용이 논의됩니까, 여기서는?
일단 이 저녁 일곱 시부터 화상회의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주되게는 코로나십구의 여름철 재유행 대비 그리고 대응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것이고요.
네.
또 확진자 격리 의무 조정 여부 검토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은 이 감염병 등급 조정이 됐기 때문에 확진자의 격리 의무나 이런 것도 완화될 것으로 예상이 됐지만 사 주 간격으로 재평가를 하면서 완화할지 말지를 결정하기로 한 거 아니겠습니까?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논의가 진행될 걸로 보이고, 그리고 재유행에 대응하는 방식으로는 거리두기를 강화한다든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그게 실효성이 있느냐 그리고 가능한 것이냐 이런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논의를 하겠지만 일단은 백신 사 차 접종의 대상을 늘리는 방향으로 논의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이런 논의를 종합을 해서 어 이제 이 십삼 일 날 정부가 이제 확진자 격리 의무 해제 여부와 하절기 재유행 대비책을 발표를 한다고 하니까 이 관련 논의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주목이 되고 있는 게 코로나십구 격리자에 대해서 생활지원금을 지금까지는 소득과 관계없이 지급을 해왔는데 이걸 이제 조정한다라는 내용이 이제 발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생활지원금의 경우에는 소득 제한 없이 지급을 했지만 이것을 기준 중위소득 이하에 대해서만 지급을 하는 걸로 바꾸고, 유급휴가비도 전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지급을 해왔던 것을 종사자 수 삼십 인 미만 기업에만 지원을 하는 형태로 이제 제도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재택치료에 들어가는 비용, 예를 들면 약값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액 이제 지원이 됐었는데 이것은 지원을 중단하기로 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입원 치료비는 여전히 다 지원을 하는 걸로 돼 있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출근길에 기자들과 주고받던 질의응답, 이거는 이제 오늘부터 잠정 중단했는데 이 원인도 코로나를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대통령실이 설명을 했는데요. 기자단, 이 대통령실 출입 기자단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여덟 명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도어스태핑이라는 걸 하다 보면은 기자들이 모여 있어야 되고 거기서 상당히 이제 많은 질문과 답변이 오가기 때문에 혹시라도 감염 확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중단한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다만 이런 걸 하면 이제 정치적 해석이 뒤따르지 않겠습니까? 최근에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하락하고 뭐 이런 상황이 있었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대통령의 도어스태핑 과정에서의 발언의 어떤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걸 의식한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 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 대통령실은 전혀 그런 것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 누구보다도 도어스태핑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입장인데 코로나십구의 감염 확산 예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조치를 시행한 것이다라고 재차 설명을 했습니다.
네. 지금 감염 그 파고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게 진짜 원인이라면 언제 재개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 주제도 대통령 관련이군요.
어, 그렇습니다. 아, 기재부부터 첫 업무 보고입니다.
네. 자, 오늘부터 업무 보고 시작이 되고 첫 번째가 기획재정부군요. 어떤 내용 진행됩니까?
이 기획재정부가 이제 오후부터 업무 보고를 시작한 그런 상황인데 일단 최근의 현안인 물가 등의 민생 현안 이것을 이제 좀 관련된 대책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할 걸로 보이고요. 중장기적으로 규제 완화라든가 공공기관 혁신 그리고 각종 위원회 정비 이런 것들에 관한 보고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주제가 하나 더 있군요. 자, 마지막 주제는 일본의 참의원 선거.
과반 압승 개헌으로 가나인데요.
네.
말씀하신 대로 네, 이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총격 사망 직후 치러진 선거에서 이 자민당이 압승을 거뒀다는 소식입니다.
자, 연립여당 의석까지 포함하면 넉넉한 과반이더군요.
그렇습니다. 이 일본의 참의원 선거는 총 의석수가 이제 이백사십팔 석인데 이걸 이 중에 절반만 이제 나눠서 선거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삼 년마다 절반씩을 뽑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죠.
그렇습니다. 임기 육 년인데 삼 년마다 절반씩 뽑는데 이 뽑는 의석수, 당의 선거에서 뽑는 의석을 개선 의석이라고 하는데 이 개선 의석 이번에 백이십오 석 중에 자민당이 예순세 석, 그다음에 연립여당인 공명당이 열세 석을 얻어서 합치면 일흔여섯 석, 그러니까 과반 이상을 이제 얻, 얻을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본에서 헌법 개정 문제 아주 뜨거운 감자인데 이렇게 되면 개헌 논의의 탄력이 좀 붙겠어요?
지금 이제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중의원 그리고 참의원, 양원에서 삼분의 이 이상의 개헌이, 개헌에 동조하는 세력의 의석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미 중의원에서는 삼분의 이의 어떤 개헌 찬성 의석은 완성이 됐고요.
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참의원에서도 삼분의 일을 넘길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앞으로 개헌 논의에는 탄력이 붙을 것이다. 그래서 일본 사회의 우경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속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일단 이번에 아베 신조 전 총리가 피격을 당했기 때문에 자민당 내에서 이 우경화 논의를 이끌어오던 이른바 이제 파벌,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이끌었던 파벌이 결속력이 약화될 수 있다, 장기적으로. 그리고 기시다 총리 입장에서 앞으로 삼 년간 별다른 이제 대형 선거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 아베 신조 전 총리에 밀려서 자신의 색깔을 충분히 드러내지 못했던 그런 처지가 좀 바뀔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한일 관계 개선이라든가 이런 것에 있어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좀 기회가 열리지 않겠느냐라는 진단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본이 보통 국가화, 그러니까 전쟁할 수 있는 나라, 이 길로 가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김민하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